전 세계가 극찬하고 있습니다. 외교의 판이 바뀌었다는 평가가 쏟아지고 있습니다. 특히 대만의 대표 방송사인 TVBS 외교 전문 패널들은 이 장면을 두고 도의 경지에 오른 외교술이라며 집중 조명하고 있습니다. 도대체 무엇이 전 세계를 이렇게 놀라게 한 것인지 지금부터 그 이유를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영상 시작 전에 하나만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이런 깊이 있는 분석 영상을 계속 만들어가는데 큰 힘이 됩니다. 2026년 1월 5일 저녁, 베이징 인민대회당에서 열린 국빈 만찬장. 엄격한 격식과 한치의 실수도 허용되지 않는 긴장감이 흐르던 이 자리에서 전 세계 외교가를 깜짝 놀라게 한 장면이 연출됩니다. 이재명 대통령이 시진핑 주석 부부와 함께 활짝 웃으며 셀카를 찍는 모습이 포착된 겁니다. 이건 단순한 기념사진이 아닙니다. 대만 TVBS 방송 외교 전문가들은 이 장면을 두고 도의 경지에 오른 외교술이라며 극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이 한 장의 사진 속에는 이재명 대통령 특유의 천재적인 전략과 대담한 배짱, 그리고 계산된 자신감이 고스란히 담겨 있습니다. 이제 그 내막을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사실 이른바 샤오미 셀카의 서사는 작년 11월 경주 APEC 정상회의부터 이미 시작되고 있었습니다. 당시 시진핑 주석은 한국산 디스플레이가 장착된 샤오미 최신 스마트폰을 이재명 대통령에게 선물합니다. 이 자리에서 이재명 대통령은 가볍지만 결코 가볍지 않은 농담을 던집니다. 보안은 확실합니까? 외교 무대에서 아무나 던질 수 없는 질문이었죠. 이에 시진핑 주석은 웃으며 이렇게 받아칩니다. 직접 backdoor가 있는지 확인해 보시죠. 이 장면은 곧바로 전 세계 언론의 헤드라인을 장식합니다. 그리고 이번 베이징 국빈 방문, 이재명 대통령은 바로 그 샤오미 스마트폰을 직접 챙겨옵니다. 국빈 만찬이 끝난 뒤 그는 시진핑 주석에게 다가가 이렇게 말합니다. 화질 확실하죠? 그리고 아주 자연스럽게 셀카를 제안합니다. 딱딱하던 외교 격식은 그 순간 완전히 무너졌고 선물에 대한 예우와 개인적 친밀감이 동시에 표현됩니다. 전문가들은 이 장면을 두고 상대의 마음을 완전히 무장해제시킨 천재적인 외교적 행보라고 평가합니다. 시진핑 주석 역시 사진 정말 잘 찍으신다며 웃음을 터뜨렸고 이 장면은 곧 전 세계로 퍼지며 신뢰의 상징으로 받아들여집니다. 하지만 이재명 대통령의 외교는 여기서 멈추지 않습니다. 그는 베이징의 정치적 일정을 마친 뒤 곧바로 상하이로 향합니다. 대한민국 임시정부 청사, 그리고 윤봉길의사의 홍구공원, 사드 문제와 경제보복, 여전히 껄끄러운 현안들이 산적한 상황에서 이재명 대통령은 항일이라는 양국의 공통된 역사적 아픔을 정면으로 건드립니다. 중국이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정서이자 한국이 결코 잊을 수 없는 역사입니다. 갈등의 지점을 피해간 것이 아니라 갈등이 힘을 잃는 지점을 정확히 공략한 선택이었습니다. 중국의 추이 교수는 이 행보를 두고 이렇게 말합니다. 한중 관계의 뿌리를 다시 강화한 매우 영리한 카드다. 안보 전문가들 역시 이재명 대통령의 외교를 단순한 안미경중으로 보지 않습니다. 미국과의 군사동맹은 굳건히 유지하면서도 200명이 넘는 대규모 기업인을 동행시켜 중국 시장이라는 현실적인 기회의 문을 다시 연 겁니다. 특히 트럼프식 단독주의가 강화되는 불안정한 국제정세 속에서 중국과의 협력을 지렛대로 삼아 한반도 평화의 주도권을 한국이 직접 쥐겠다는 분명한 메시지를 던진 것입니다. 이건 끌려가는 외교가 아닙니다. 한국의 독자적 공간을 스스로 확보해가는 고도의 전략적 선택입니다. 이러한 한국의 행보는 이웃나라 일본과 극명하게 대비됩니다. 중국을 존중하지 않고 대립각만 세워온 일본, 베이징으로부터 사실상 무시당하는 다카이치 총리, 그 여파로 막대한 타격을 입는 일본 기업들. 이제 일본 내부에서도 이런 말이 나옵니다. 트럼프가 일본을 위해 중국과 대신 싸워줄 리는 없다. 현 시실을 직시한 일본 정치권은 한국의 유연하고 실리적인 외교를 부러운 시선으로 바라보고 있습니다. 결국 외교는 힘을 과시하는 싸움이 아니라 마음을 얻는 게임입니다. 샤오미 스마트폰 셀카로 보여준 파격적인 친숙함, 그리고 역사를 관통하는 전략적 통찰력. 이재명 대통령이 보여준 이도의 경지에 오른 외교술은 급변하는 세계 질서 속에서 한국이 나아갈 새로운 이정표를 제시하고 있습니다. 전 세계가 감탄한 한국 외교의 성공. 그것은 철저한 준비와 진심 어린 소통이 만들어낸 결과였습니다. 만약 여러분도 이재명 대통령이 대한민국의 미래를 이끌 정말 훌륭한 대통령이고 역사의 길에 길이 남을 지도자라고 생각하신다면 응원의 글을 댓글로 하나씩 남겨주십시오. 그 응원의 목소리를 반영해 다음 영상에서는 더 좋은 분석과 더 깊은 이야기로 보답하겠습니다.